남부 내륙철도 수도권과 서부 경남을 직통으로 연결합니다. 서울에서 합천, 진주, 고성, 통영, 거제까지 2시간대 연결, 2시간대 교통혁명. 기존의 주력산업 고도화, 미래의 신산업 가속화로 새로운 지역성장 동력 창출. 생산 유발 효과 11조 4천억 원, 고용 유발 효과 8만 9천 명. 지리산 남해안권 관광객 1,000만 명 시대 도약. 남부 내륙철도가 경상남도 미래 발전을 선도합니다.
아름다운 지리산, 청정한 산청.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 여행. 자연이 주는 오색 찬란함. 산청 대원사 계곡길.
이곳을 오르는 지금, 나는 세계 최정상을 꿈꿉니다. 시작은 대한민국의 최고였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고, 이제 이곳 진주에서 세계 정상을 향한 나의 꿈이 시작됩니다. 2023 아시아 역도선수권 대회가 대한민국 진주에서 개최됩니다.
인터넷부터 전화까지 모두가 웃을 수 있게 이웃 나눔 이웃사랑 우리 서경방송.
도서지역 주민들의 건강관리와 의료 서비스를 향상시키기 위해 병원선과 함께 닥터 헬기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경남도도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8개월간 남강 위를 누비던 김시민호가 내년 3월까지 잠시 운항을 중단합니다. 시는 향후 연계 관광상품을 확장적으로 가져가겠다는 계획인데 환경단체들은 지속적인 생태계 모니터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역기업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주상의가 연말을 맞아 회원사에 커피차를 보내 직원들을 격려하는 캠페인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나치기 쉬운 풍경들을 다양한 색채로 담아낸 수채화전부터 스타들의 모습을 입체 미술로 표현해놓은 전시회까지 서부경남 문화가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진양호 공원 일대 반려동물 시설을 추진하고 있는 진주시의 계획이 인근 주민들의 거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관련 안건을 심의 중인 진주시 의회가 이 사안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뉴스 속 대담에서 살펴봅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마음껏 배우고 꿈꿔봐. 학생의 찐 미래를 연결해주는 차별화된 시스템과 최고의 인프라가 있으니까. 어때? 기대되지 않아? 경상국립대학교엔 목표를 향한 단 한 개의 도전만 있을 뿐 한계는 없으니까. 미래를 밝히는 빛. GNU 경상국립대학교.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들의 이야기, 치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사천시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조기검진, 예방교육, 인지재활 프로그램, 치매 가족 지원, 개인별 맞춤 프로그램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동행, 모두가 행복한 치매 걱정 없는 사천. 사천시 치매안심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경남에선 1973년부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섬주민들의 건강관리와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 병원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닥터 헬기 도입을 통한 도서지역 의료지원체계 개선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얼마 전 카이의 첫 소형 민수헬기가 제주도의 닥터 헬기로 정식 운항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각별하게 와닿습니다. 차지훈 기자입니다.
경남의 하나뿐인 511호 병원선. 한 달에 한 번씩 사천과 남해, 하동 등 7개 지역 40개 섬, 49개 마을에 2,500명이 넘는 주민들의 건강을 돌보고 있습니다. 이 병원선 이용 주민 10명 중 8명 이상이 60세 이상으로 고령자가 많은 섬마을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남도의 최근 설문조사 결과에선 이 병원선을 이용한 섬 주민들의 만족도는 높게 나타났습니다. 98.6%가 만족한다고 답했는데 하지만 작은 보트인 보조정 승하선 시 불편함을 느꼈다는 의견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병원선이 순회 진료하고 있는 49개 마을 가운데 배가 접안 가능한 곳은 단 5곳뿐. 나머지 44곳은 낮은 수심 등으로 접안이 어려워 병원선을 바다 위에 정박하곤 보조정으로 다시 이동시켜 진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경남도의에선 바다가 아니라 하늘을 통한 도서지역 긴급의료체계 마련, 닥터 헬기 도입 주장이 나왔습니다. 특히 최근 카이가 개발한 소형 민수헬기 양산 1호기 닥터 헬기가 1일부터 제주도에서 정식 운항에 들어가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상황.
전국에서 총 8대가 운영되고 있지만 정작 경남엔 닥터 헬기가 없습니다. 섬 지역 각종 사고와 긴급의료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을 위해 닥터 헬기 도입이 시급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3년 전 응급의료 취약 지역을 환자 이송 시간을 줄이기 위해 닥터헬기 도입을 약속했습니다. 섬 지역 주민들의 응급의료시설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한 차원이었습니다. 현재 경남의 닥터헬기 도입과 관련한 구체적인 진행 사항에 대해.
24년 3월 권역외상센터가 개원되면 병원 측과 협의를 통해 보건복지부 국비 사업으로 닥터 헬기 운영을 검토하겠습니다. 현재는 해경과 소방헬기 세대를 활용하여 응급 환자를 이송하고 있으며.
고령자가 많고 육지로 가는 교통 불편 등으로 가벼운 진료도 쉽게 받기 어려운 섬마을 주민들. 찾아가는 보건 서비스인 경남병원선의 맞춤형 운영과 함께 카이가 개발해 경남 하늘을 누비는 닥터 헬기의 모습도 언제쯤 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SBS 차준입니다.
남강 위를 누비던 김시민호가 잠시 운항 휴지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2만 4천여 명이 이 김시민호를 탑승했는데요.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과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조서희 기자입니다.
진주 물빛나루 쉼터 앞입니다. 남강 유람선 김시민호가 세워져 있습니다. 김시민호는 갈수기를 맞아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내년 3월까지 재정비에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지난 4월 첫 운항에 나섰던 김시민호. 승선지인 물빛나루 쉼터에서 출발해 망진나루와 촉석나루를 거치는 30분짜리 순환 코스로 마련됐습니다. 진주시 캐릭터 하모 전시물과 진주성을 즐길 수 있는 구간입니다. 8개월 동안의 이용자는 2만 4천여 명. 금요일과 토요일, 일요일은 밤에도 운항되면서 진주 야간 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밤 시간에 이용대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한 6시에서 7시, 8시 사이에는 최고의 피크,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진주시가 머무는 관광, 야간 관광 도시로서 나아가는 데 크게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진주시는 김시민호의 인기를 반영해 최대 탑승 가능 인원이 19명인 현재 김시민호에 더해 내년 하반기쯤엔 39인승 친환경 전기유람선을 추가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지속 가능한 관광객 유치를 위해선 진주성 야간 볼거리 확대와 인근 관광지와의 연계 상품 개발 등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또 지역 환경단체들은 김시민호 운항으로 인한 남강 생태계 영향을 면밀히 살펴봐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배를 운항함에 있어서 일정한 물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보를 통해서 물을 가둬놓고 있습니다. 물을 가둬왔을 때 그 하류의 변화 등 같은 부분들을 면밀하게 검토를 해야 합니다.
진주시는 관련 용역을 진행한 결과 김시민호 운항 전과 이후의 하천 수질 그리고 수생태계 상태가 비슷하다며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휴지기에 들어갔다가 내년 4월쯤 다시 돌아올 김시민호. 김시민호는 물론이고 김시민호의 매표소인 물빛나루 쉼터까지 진주의 새로운 명소로 평가되는 가운데 내년엔 김시민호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SCS 조서입니다.
경상국립대병원 의료진이 산청군 보건의료원에서 진료를 실시합니다. 산청군은 7일부터 일주일에 한 번 4시간씩 경상국립대병원 내분비과 교수진이 당뇨와 갑상선, 골다공증 등에 대한 진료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진료는 지난달 8일 산청군과 경상국립대병원이 의료 분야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면서 마련됐습니다.
6일 오전 10시 기준 서부 경남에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739명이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진주에서 382명, 사천 142명, 하동과 남해에서 각각 70명과 60명, 산청과 함양에서는 47명과 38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경남 전체에서는 이날 오전 10시 기준 4,215명의 신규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네, 저희 서경방송에선 지역 상공회의소와 함께 지역 기업들에게 희망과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지역기업 활력기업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진주 상공회의소가 캠페인의 일환으로 연말에 진주 지역 회원사를 커피차로 방문해 따뜻한 음료와 함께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김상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진주시 대곡면의 한 공업사. 근로자들이 점심 식사를 마치고 한 곳으로 모여듭니다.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인 곳은 한 트럭 앞. 진주상공회의소가 준비한 커피차입니다. 코로나19와 이태원 참사 등의 여파로 연말 송년회 행사 대신 회원사 임직원들에게 따뜻한 차와 간식을 선물하기로 한 겁니다. 노인 일자리 지원센터와 함께한 커피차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대접하기 위해 분주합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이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그 상의가 직접 회원사를 찾아서 응원하고 소통하는 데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따뜻한 커피와 함께 간식과 핫팩도 받아갑니다. 쉬고 있는 동료들을 위해 음료 여러 잔을 받아 캐리어에 담아가는 직원도 보입니다.
상공인만 하다가 이제 근로자 대상으로 이렇게 또 해줘서 너무 고맙고 내년에 또 새희망 좋은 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상공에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커피차는 또 다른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하며 여유를 찾아 평소 못 나눴던 대화도 나누는 모습이 보입니다.
실제 뭐 경기도 안 좋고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직원들 간에 이제 차 한잔하는 그런 시간도 많이 부족했는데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직원들도 이제 서로 차 한잔하면서 여유를 갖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진주 상공회의소의 커피차 행사는 12월 20일까지 3주 동안 계속됩니다. 12월 5일 대곡부터 시작해서 6일에는 진성, 7일에는 이반성과 사봉, 8일에는 문산, 12일에는 정촌으로 찾아갑니다. 또 14일부터 20일까지는 상평동을 권역별로 나눠 총 4곳을 순차적으로 찾아갑니다. 카페를 운영하는 소상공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시내나 혁신도시 등의 지역은 피했습니다. 진주 상공회의소는 이번 행사 동안 약 3,000명분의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근로자들의 마음에도 따뜻한 내년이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오래된 건물과 넝쿨 감긴 담벼락 등 지나치기 쉬운 풍경을 그린 수채화전이 열렸습니다. 팝스타와 영화배우는 금속 재질의 입체 미술로 재탄생돼 눈길을 끄는데요.
서부경남 전시 일정을 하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요즘은 그 수가 줄고 있는 슬레이트 지붕. 벽 일부는 허물어져 울타리 그물이 드러나 있고 건물을 타고 오른 넝쿨로 보아 사람의 손길이 닿은 지 꽤 오래된 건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기와담장과 들꽃, 나루터 등 어디선가 봤을 법한 풍경들이 수채화로 그려졌습니다.
작은 방의 이 풍경이기 때문에 보시는 분마다 느낌이 다를 거거든요. 아, 이거는 우리 집에도 있었다. 아니면 우리 동네에도 있었다. 아니면 여기는 어딘 것 같다 하는 그런 얘기거리를 만들어주면 싶어서.
지나치기 쉬운 풍경들을 그림으로서 되돌아보는 차미자 작가 개인전. 회상은 오는 25일까지 사천 니갤러리에서 관람객들을 기다립니다. 곱슬머리와 진한 눈썹, 버클 장식 의상까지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얼핏 보면 평면처럼 느껴지지만 여러 장의 금속판들이 연결된 입체미술입니다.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 스틸을 레이저를 이용해 잘라낸 뒤 그라피티 페인트로 채색했습니다. 독특한 기법으로 재탄생된 유명인과 영화 속 주인공들은 관람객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줍니다. 정운식 작가의 기억 공간은 사천미술관에서 오는 31일까지 열립니다.
땅에만 머물 것 같은 풀들이 구름 너머까지 자랐습니다. 잡초들의 강인한 생명력을 그리고자 작가만의 상상력이 더해진 그림입니다. 다른 작가는 높다란 담벼락과 그 너머로 살짝 보이는 집과 나무를 그렸습니다. 키가 작았던 어린 시절의 기억을 작품에 그대로 담아낸 겁니다. 하지의 김경민 두 작가가 함께 마련한 이번 전시. 오는 15일까지 진주 연정갤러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문화가 소식 하주입니다.
경남교육청이 대입 정시전형 설명회와 상담을 실시합니다. 대입 정시전형 설명회는 14일 오후 6시 경남교육청 공감홀에서, 맞춤 상담은 19일부터 22일까지 경남 대입정보센터와 서부 대입정보센터에서 열립니다. 참여 신청은 각각 7일과 12일 오전 10시부터 경남 대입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남강 수계 멸종위기 담수어류 보전협의체가 두 번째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간담회엔 진주시와 산청 함양군 등 남강수계 관련 기관들과 지역 환경단체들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임창강 개취보 수수력발전소의 향후 운영 여부를 심도 있게 다루는 한편 지역 내 생태계 연구를 위한 민간합동 TF 구성의 필요성 등을 논의했습니다. 한편 협의체는 지난 7월 구성된 이후 멸종위기 담수어류 보전과 서식지 보호 관련 홍보 활동을 펼치는 중입니다. 하동군의 신화배가 대한민국 대표과일에 선정됐습니다. 하동군이 지난 2일 열린 2022 대한민국 대표과일 선발대회에서 하동의 신화배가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신화배는 기존의 신고배 품종을 대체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국산 품종입니다.
사천시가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 공급업체를 공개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현재 사천시의 생산 기반 시설과 주소를 두고 있고 답례품 품목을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사천시는 오는 17일까지 모집 공고를 진행하고 19일부터 20일까지 이틀 동안 신청 서류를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함양군이 오는 9일 오후 2시 군청 대회의실에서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 공급업체 모집을 위한 사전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설명회에선 답례품 공급업체 신청 방법과 선정 기준 등이 소개되며 참여 대상은 함양의 주소지를 둔 답례품 생산 및 배송 가능 업체입니다. 답례품 공급업체 모집 품목은 사과와 양파, 축산물 세트, 산삼, 방짜유기 등 총 9종의 함양 지역 특산품입니다. 한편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고향사랑 기부제는 개인이 자신의 주소지를 제외한 타 지자체 일정액을 기부하면 세액공제와 답례품을 받게 되는 제도로 기부금은 지역주민 복리 증진에 사용됩니다.
6일 오후 12시 30분쯤 함양군 유림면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임야 약 1000제곱미터를 태우고 1시간 30분 만에 꺼졌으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진주 지역아동센터를 찾아 미리 하는 크리스마스 행사를 가집니다. LH 국토도시개발본부는 오는 25일까지 진주 지역아동센터 21곳을 방문해 크리스마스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6일 신안동 아이마당 지역센터에서 진행된 첫 번째 행사에서는 방한용품과 학용품 세트로 구성된 선물꾸러미를 전달하고 크리스마스 카드케이크 만들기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LH 직원들은 크리스마스인 25일 이전까지 10명씩 조를 이뤄 선물꾸러미 전달과 센터 환경미화 봉사 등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LH 국토도시개발본부가 진주시 복지재단에 성금 1억 원을 기탁하며 추진됐습니다.
진주시 판문동에 건립 예정인 반려동물 종합지원센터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곳 진양호 공원 일대 건립에 문제가 없다는 진주시와 소음과 악취, 상수원 오염 등을 우려하며 반대하고 있는 인근 주민들이 대립하고 있는데요. 최근 진주시 의회에서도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진주시의회 최민국 의원과 보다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최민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진주시의 판문동 반려동물 종합지원센터 건립 의지가 강한 것 같은데요. 시는 어떤 목적과 시설 운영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하고 있나요?
예, 우리 진주시는 현재 반려인의 인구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또 반려동물을 또 하나의 가족으로 인정하는 사회 속에서 반려동물 문화센터, 실내외 놀이터, 그리고 교육장, 펫카페 등으로 반려동물 지원센터를 지금 건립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동물보호센터도 있는데요. 우리 유기동물 진료실, 보호실, 상담실 등으로 구성하고 현재 타당성 조사를 통한 7군데 후보지를 선정했습니다.
네.
이 가운데 1후보지인 판문동 진양호 일대에 우리 유기동물 보호센터와 반려동물 지원센터를 함께 운영할 계획을 갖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주시는 현재 시민과 주민들을 대상으로 여러 차례 이제 공청회를 진행했다고 하는 그런 이제 답변에 있습니다. 예.
네, 우선 시 입장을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왜 인근 주민들은 반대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연일 집회와 의회 방문 등이 이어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주민들의 입장은 어떤가요?
연일 지금 우리 해당 마을 주민들께서는 저희 상임위 회의장 앞에 피켓을 들고 불만을 표출하고 계십니다.
네.
일단 판문동 새터마을 일대 주민들께서는 계속적인 건립 반대를 주장하고 있고요. 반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주 이유로는 우선 직접적 사업 부지에 해당하는 주민들께서는 진주시의 진양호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양호 친환경 레저 힐링 문화공간을 조성을 기대하면서 공원의 목적으로 보상에 동의를 해드렸는데 이제 생각지도 못한 반려동물 지원센터가 건립될 계획이라는 말을 듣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네.
예. 특히나 소음과 악취 그리고 상수원 보호구역 오염 등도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는 진주시가 당초 계획과 다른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해당 마을 주민들과는 충분한 소통과 설득이 이제 부족했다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 우리 시와 주민들 간의 소통이 부족한 점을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진주시 의회는 현장 방문까지 진행하면서 이 사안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최 의원님도 이와 관련해 연일 의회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을 텐데요. 의회 분위기와 의원님 생각은 어떤가요?
예, 우선 저의 생각은 우리 진주시에 계신 많은 반려인들이 반려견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활동의 공간의 필요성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우리 시에서 보호하고 있는 여러 유기견들의 보호 상태나 여러 여건들을 고려하면 유기견 보호소 또한 좀 더 발전된 시설에서 유기견을 치료하고 보호하고 또 분양까지 될 수 있는 새로운 시설로 거듭나야 된다고 그렇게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주장해왔던 것은 부지 선정의 적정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과연 타당성 조사 시 주민 반대 우려가 큰 지역을 충분히 고려를 했는지, 그리고 후보지 선정 과정부터 해당 주민들에게 설득과 설명이 충분했는지, 그리고 현재 1후보지 외에 다른 부지도 검토할 여지를 열어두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진주시의회 경제복지위원회 위원님들 또한 주민과의 충분한 소통을 계속 강조하고 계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일단 현재 해결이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이번 논란을 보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 사업이 추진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으신가요?
예, 우리 시에서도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된 배경처럼 반려동물과 관련해 올바른 대중문화의 정립, 다양한 문화시설을 이용함으로써 반려동물과 사람의 교감, 효율적인 유기동물의 보호, 진정한 동물복지 실현을 위한다면 이런 장소 문제로 주민들과의 마찰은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진정성 있는 주민들과의 소통으로 반려인들과 주민들 모두가 바라는 시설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예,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진주 반려동물 종합지원센터가 주민 공감 속에서 반대 없이 무사히 운영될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삼천포 새마을금고가 6일 사천시 동서동 행정복지센터에 라면과 누룽지 등 380만 원 상당의 간편식을 기탁했습니다.
제5회 함양군수배 생활체육동호회 농구대회가 마무리됐습니다. 대회는 우승컵은 사천 파로스 클럽이 차지했습니다.
경상국립대 제25기 경남여성지도자과정 수료식이 6일 열렸습니다. 25기에는 35명이 수료했으며 이제껏 937명의 수료생이 배출됐습니다.
진주시 집현면 사무소가 집현산 일원에서 산불 진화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겨울철 산불 조심 기간을 맞아 시행된 이번 훈련에는 진화 인력과 공무원 등 18명이 참여했습니다.
7일은 1년 중 눈이 가장 많이 내린다는 절기인 대설입니다. 하지만 서부 경남의 눈 소식은 예정된 바 없는데요. 낮 기온도 10도 안팎을 보이면서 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감기 가능 지수는 매우 높은 수준, 뇌졸중 가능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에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전에는 구름 많다가 오후에는 맑겠는데요. 산청 1도, 사천 영하 2도로 출발해서 한낮에는 10도에서 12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오전에는 구름 많다가 오후에는 맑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최저기온이 영하 3도를 보이는 등 그리 춥지는 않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인타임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새로운 장례 문화의 빛 한빛 장례식장. 합리적인 가격의 종합 장례 서비스로 고인의 마지막 길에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남겨진 유가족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함께 슬퍼하는 조문객이 편안하시도록 최신 시설로 함께합니다. 문의 전화 055-756-0300 한빛 장례식.